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이번 영상 주제는 어쩌면 자동차 회사 대부분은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지 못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테슬라의 수천억 보상 판결 관련 생각을 조금 더 나아가 보죠. 일단 이 그래프는 여러분들이 모트라인 보셨죠? 네, 자동차의 제동 관련 테스트입니다. 그곳에서 압도적으로 테슬라 모델 Y가 안전한 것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심지어 놀랍게도 저건 가장 최신의 주니퍼가 아닙니다. 기존 세대, 기존 세대라고 하면 좀 죄송하고, 네, 이전의 자동차입니다. 모델 Y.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어떤 상황에서 안전과 관련된 제동에서 넘사벽으로 안전하죠. 근데 이건 오토뷰의 테스트에서도 조금 다른 형태의 테스트이지만 거기에서도 테슬라가 굉장히 안전하다라는 것을 또 확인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건 중국에서 얼마 전에 이제 뭐 고속도로상에서 다양한 형태로 제동 관련 테스트를 했습니다. 놀랍게도 놀랍게도 가장 우월한 압도적인 자동차가 바로 테슬라였습니다. 음, 중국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불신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 테스트에서 중국인들은 굉장히 냉정해요. 오히려 자국 차들이 기술적으로 아직 부족하다라면서 굉장히 비판하고 압도적으로 높은 테슬라에 대해서 우리가 따라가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보면서 자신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네, 부럽기도 하고, 애써 광고주의 자동차를 까지 못하는 한국의 어떤 유튜버들 대부분 음, 좀 아쉽죠. 여튼 우리가 중요한 건 뭐냐면 뭐 서구권이 됐던 심지어 중화권이 됐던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반자율에서 혹은 뭐 자동 제동 관련 기능에서 거의 최상급의 자동차가 테슬라인 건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신뢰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야, 요즘 그 반자율에서 뭐 기능 뭐 다 비슷하지 않냐라는, 어디에서 나온지 누가 이걸 의도해서 하는지 모르겠지만 물타기들이 있는데 어, 죄송하지만 전혀 아닙니다. 그냥 넘사벽으로 안전과 제동과 관련된 안전과 관련해서 가장 신뢰성 높은 건 테슬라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속도로상이나 도로상에서 한눈 팔면 안 되죠. 안 돼요. 그럼에도 음, 내가 가끔씩 한눈 팔 때가 있다, 혹은 약간씩 내 그럴 때가 있다라는 사람들, 약간씩 졸 때도 있고 뭐 그런 사람들, 혹, 혹은 내 뒷자리에 좀 너무 소중한 우리 가족이 타고 있다, 내 아이가 타고 있다, 뭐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전기차를 산다라고 할 때 뭐 한 오천만 원 정도대의 차를 살 때 묻고 싶은 거예요. 테슬라가 아닌 자동차를 구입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델 쓰리나 모델 Y, 주니퍼 같은 것들을 구입하지 않고 그거보다 비슷하거나 더 비싼 다른 차를 사는 이유가 뭡니까?
기본적으로 테슬라는 거의 충돌 테스트에서도 뭐 유럽권, 그 다음 북미, 그 다음 호주, 그 어떤 대륙에서 하는 그 안전 테스트, 핵심적인 테스트에서도 가장 높은 등급을 받은 건 뭐 너무 잘 알죠. 마찬가지로 어, 반자율이나 혹은 뭐 도로상에서 긴급 제동 관련 그 기능에서도 거의 최상급이라는 건 역시나 수많은 테스트에서 다 봤어요. 즉 차량의 자체 안전도 그렇고 기능도 그렇고 가장 뛰어난, 다른 부분은 아예 젖혀두고 이 테슬라가 오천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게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전기차를 사는 사람들은 내 건강이 안전이 중요하지 않고 뒷자리에 탄 내 아이가 어떻게 돼도 상관없고 내 차에 같이 타고 가는 사람들이 뭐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뭐 그런 얘기인가? 난 이해가 참 안 돼요. 물론 뭐 자기 돈으로 자기가 쓰는다라고 하는데 뭐 어쩌겠습니까마는, 네. 그리고 죄송합니다. 요건 이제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거, 그 몇천억에 대한 네, 보상 판결이 내려졌죠. 당연히 테슬라에서는 항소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그 사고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확장을 해보면 아마 대부분의 자동차 회사들은 어쩌면 음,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지 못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미국에서 에프에스디를 테슬라는 하고 있고 그 에프에스디를 비슷하게라도 하는 회사는 전혀 없습니다. 그나마 지엠 크루즈가 조금 조금 따라오고 있긴 하지만 뭐 사실 뭐 도심이나 일반적인 그건 아니고 그냥 지엠 크루즈는 고속도로 상에서의 뭐 그게 어느 정도 비슷할 뿐, 네, 전혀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에프에스디와 비슷한 기능을 가진 차는 아예 없습니다. 적어도 미국권으로 본다면. 음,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 판결로 사실상 유일하게 에프에스디 같은 기능을 가진 회사는 테슬라밖에 없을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사실상 다른 글로벌의 자동차 회사들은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길이 막힌 게 아닌가라는 거예요. 결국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기술을 사서 쓰지 않으면 다 실패할지도 모른다. 이번 판결이 만약에 항소 갔는데도 뭐 천억, 이천억에 대한 보상 정도 그대로 간다라고 한다면 그렇습니다. 왜? <clears throat> 일단 테슬라도 사고들이 나요. 근데 그 사고들의 상당수에서 뭐 합의가 있거나 뭔가 어떤 식으로 처리가 되죠. 자, 이번 사고도 사실은 처리되는 형태에서는 유사해요. 그 운전자가 있죠. 그래서 그 운전자와 사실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어떤 합의가 어, 이미 끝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반적인 자동차에서 비슷하게 뭐 이렇게 오토파일럿이나 뭔가를 걸고 가다가 사고가 났다. 그 사고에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어떤 식으로 합의가 되든 안 되든 어떤 식으로 다 종결이 돼요. 이분도 사실 운전자와는 합의가 됐어요. 근데 중요한 건 소송이 피해자가 누구냐면 그 차량으로 인해서 피해를 입은 다른 차량에 탑승하고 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사고와는 조금 성격이 달라요. 테슬라에서 직접적으로 그걸 대응하기는 애매한 거죠. 자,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테슬라 차량에 타고 있던 사람은 테슬라와 사실상 합의를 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 차가 이제 운전자는 차량을 당연히 신뢰하고, 참고로 그 운전자는 그 횡단보도를 굉장히 오래 많이 지나갔습니다. 수십 번 이상 지나갔다라고 어, 재판 과정에서 나오고, 즉 그곳에서 전혀 뭐 문제가 없어요. 익숙한 도로예요. 근데 거기에서 사고가 났던 이유는 어, 오토파일럿 중에 핸드폰을 줍다가 네, 사고가 난 것이죠. 중요한 건 그 과정, 핸드폰을 줍고 앞을 신경을 안 쓰는 과정에서 이미 경고가 내려졌다라고 해요. 근데 경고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신뢰를 한 거죠. 그리고 그대로 핸드폰을 주운 거예요. 줍고 그 과정에서 사고가 난 것이죠. 그래서 테슬라 측에서 얘기하는 건 그거예요. 경고를 했고 부주의했고 그리고 우리, 우리는 이 운전자와 합의를 끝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일반적인 사고에서는 끝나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과정들이 결국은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과정에서 무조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사고예요. 기술적으로는 완성되어 있지 않지만 적어도 어, 운전자가 차량을 많이 믿고 차량의 기술을 의지하고 꽤나 긴 시간 가야 돼요. 당연히 그 과정에서 기술적인 부족함이 있지만 그걸 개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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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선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그 과정에서 마치 우리가 비행기 사고가 극단적으로 줄어든 이유는 수많은 사고들이 발생했고 그 사고들이 한번 발생했을 때마다 문제 원인을 찾고 그 문제 원인을 제거하면서 지금의 비행기가 굉장히 고도로 안정화됐죠. 동일해요. 결국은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이 테, 자동차도 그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그 과정에서 어떻게든 처리를 해야 돼요. 근데 운전자에게 다 떠넘길 수는 없고 결국은 자동차 회사와 운전자 간에 그 운전자가 피해자가 됐든 가해자가 됐든 운전자 간에 뭔가 합의가 계속 이루어지면서 처리가 되면서 거기에서 문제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정리를 하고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개선을 하고 끝까지 나가야 돼요. 물론 그 사고뿐만 아니라 아주 좀, 네, 좀 극단적인 사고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경우에도 문제가 되는 경우를 적극적으로 데이터를 받고 그걸 다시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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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포 이걸 계속 반복해야 돼요. 일단은 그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자동차 회사가 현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물론 데, 우리가 데이터를 쓰겠습니다 뭐 이런 걸 계약하는 회사들도 있는데 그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고 대부분은 아직 이 정도까지 어, 고객의 반자율, 반자율 주행 운전 과정에서 뭔가 데이터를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회사 자체가 일단은 존재하지 않죠. 자, 이걸 해야 돼요. 이걸 하고 난 다음에 어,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문제가 발생한 것들을 걸러내고 그런 것들을 다시 수정하고 다시 운전자에게 배포를 하고, 그럼 운전자는 계속 바뀌어지는 뭔가 기술을 계속 적극적으로 신뢰를 하면서 이용을 해야 돼요. 문제는 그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건 적극적으로 회사가 대응하면서 이 문제가 계속 돌아가야 돼요. 결국 누군가는 죽으면서 누군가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하지만 그걸 회사가 처리하면서 굉장히 빠르게 이 구조가 빨리빨리 빨리 돌아가면서 이제는 신뢰할 만한 단계까지 넘어가야 되는데, 이번 사고가 그 피해자가 네, 차에 두 명이 타고 있었고 커플이었고 남자는 그나마 이제 살아났고 하지만 후유증이 심하게 남았고 여자는 죽었습니다. 그 피해자 쪽에서 테슬라를 소송한 거예요. 그 피해자 쪽에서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자, 결국 완벽하지 않은 기술을 운전자가 굉장히 신뢰 높게 착각하도록 만든 이름으로 인해서 운전자는 그걸 신뢰했고 당연히 그 과정에서 사고가 발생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피해자들이 어, 이 가해 운전자보다 더 적극적으로 손해배상에 대한 소송을 한 건 테슬라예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직접 관계가 아니니까 좀 애매해진 거죠. 자, 이 과정에서 그래서 일단 판결상으로는 그렇게 내려진 거죠. 배심원단이. 근데 대부분 그렇게까지 보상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없죠. 중간에 뭐 합의를 한다든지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한다든지 어떤 식으로 뭐 정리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여튼 만약에 그게 막 천억, 이천억 이렇게 보상으로 내려진다면 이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이 과정을 할 수 있을까요? 그 어떤 회사도 못하죠. 사고 한 번에 오백억, 천억 단위인데 보통 미국에서 리콜로 해서 나오는 그 좀 큰 것들이 몇백 단위, 몇백억 단위, 그 다음 진짜 크기 시작하면 이제 천억 단위인데 그런 경우가 리콜이 거의 없죠. 근데 이건 사고 한 번에 어, 오백억, 천억, 천오백억, 이천억 뭐 이 정도씩 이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만약에 인정이 된다면. 그럼 문제가 뭐예요? 테슬라는 이 과정을 다 지나갔어요. 저건 이미 이제 한참 오래전에 사고고 지금이야 뭐 저 정도 사고는 거의 발생하지 않겠죠. 그러니까 이미 지나왔고 기술적으로는 이미 에프에스디가 거의 완성 단계로 올라왔고 지금 뭐 얼마 안 돼서 또 훨씬 더 개선된 형태로 계속 업데이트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지금도 놀라는데 더 놀라는 거죠. 자, 문제는 뭐예요? 이걸 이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지속적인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되는 형태의 뭔가를 어, 소비자들에게 판매를 해야 되고, 그 다음 그 소비자들은 그 기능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야 돼요. 이용을 하면서도 혹시 사고가 심각한 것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 과정에서 운전자는 어느 정도의 사고를 내야 돼요. 왜? 그래야지만, 그런 경우를 통해서야지만 어, 좀 문제를 인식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심각한 문제를 인식하고 그걸 다시 개선. 자, 근데 아직 완성이 아니에요. 왜? 이번에 중요한 게 뭐냐면 오토파일럿이라는 이름 때문에 보상하는데 큰 어, 정도를 준 거, 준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름, 그러니까 이 기능이 굉장히 수준이 높다라고 인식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시스템 굉장히 부정적입니다. 굉장히 이상한 문제가 있는 어, 반자율이에요, 자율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으면 오히려 명칭이 있었다면 아니에요. 근데 그 이름과 그다음 그것이 꽤나 좋은 것처럼 운전자가 착각한 것으로 인해서 운전자의 피해, 그러니까 운전자의 책임보다 테슬라의 책임이 크다. 그래서 회사가 많은 돈을 배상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그걸 못 하는 거예요. 자, 우리 기능 괜찮으니까 우리 거 믿고 써보세요. 못 하는 거예요. 못 하는 거예요. 이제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죠? 사고는 발생할 수밖에 없고 사고가 발생해야 돼요. 그 사고를 바탕으로 기술이 업데이트되고 좀 심각한 사고들이 어, 걸러내지겠죠. 그걸 글쎄요. 그냥 자체 테스트만으로 그걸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엄청나게 배포를 하고 그 배포된 상태에서 좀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슬프지만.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기술의 완성도를 빠르게 올려가면서 최대한 빠르게 더 배포를 하고 다시 네, 문제인식, 개선, 배포, 문제인식, 개선. 자, 이게 진짜 많은 사이클을 돌아야 되겠죠. 문제는 테슬라는 끝, 이미 이걸 다 지나가고 끝냈는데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이제 시작해요. 이제 네, 소비자들에게 파는 자동차에서 음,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는 그 중앙의 소프트웨어에 통합되는 그 구조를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뭐 국산차도 마찬가지고 수입차들도 마찬가지고 최근에 일, 이 년 사이에 이제 그리고 앞으로 일, 이 년 사이에 어, 이 기능을 주로 이제 되고 있죠. 그리고 그 뒤에 다시 어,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그 과정에서의 기술도 어, 개선하겠죠. 그리고 그 뒤에 어느 정도 완성된 걸 주는데 시작을 안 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테슬라는 이미 끝냈고 다만 이제 예전에 어떤 사고 중에서 제대로 합의가 진행되지 않은 이 사건이 판결이 나온 거죠. 그러니까 테슬라가 이 이천억이나 삼천억을 준다 해서 회사가 휘청거리거나 영향이 거의 없죠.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물론 이제 과거에 있었던 사건들 중에서 만약에 이번 이 정말 뭐 계속 마지막에 어떻게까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교통사고는 일단 항소를 한다라고 하니까 사 년 만에 일 심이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얼마 걸릴지 모르겠지만 어떤 위해가 있겠죠. 어느 정도에서 끝날지. 여튼 만약에 이게 다 끝났어. 그러면 비슷한 사고에서 뭐 이렇게 해서 피해 보상을 우리도 해달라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더라도 테슬라의 뭐 자금에서 뭐 크게 문제가 있지는 않겠죠. 네. 그리고 웬만하면 뭐 얼마 안 되는 정도로 합의를 하긴 하겠죠. 문제는 그러니까 테슬라는 다 끝났는데 다른 자동차 회사는 이걸 어떻게 하지? 이 과정을 지날 수 있나? 근데 문제는 이제 지나려고 하니까 아, 기술을 신뢰한 운전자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했을 때 수백억, 수천억을 보상하는 판결이 이미 나와버렸어. 이걸 테슬라가 보상을 다 해주는 걸로 끝나버렸어. 그럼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동일하게 갈 때 걔들은 이제 시작부터 바로 몇백 몇천억을 때려 맞는 거야. 근데 그런 사고가 한 번 날까? 아니요. 왜? 지금 보세요. 지금 보세요. 오토파일럿이 됐던 주행 중에 멈추는 뭐 긴급 제동이 됐던 적어도 기술상에서 압도적으로 높은 게 누구예요? 테슬라예요. 자, 테슬라 정도가 지금 이 상황이면 다른 애들의 네, 상황은 안 봐도 사고들이 어느 정도 날지 우리는 알, 알죠. 네. 그러면 거기에서 얘들이 사고 한 번에 뭐 오백억, 천억씩 만약에 테슬라처럼 보상해 주는 걸로 진짜 판결이 다 나온다라고 하면 일반적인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은 자율주행으로 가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보상해야 될까요? 글쎄요. 거의 뭐, 네. 연 순익을 다 날릴지도 모르죠. 이 정도면. 결국은 못하는 거예요. 결국 얘들은 뭐 어떤 회사가 됐든 누군가가 개발해서 기술을 그냥 주면 비싼 돈 내고 그거 쓰는 방법 말, 말고는 지금 상황으로는 이제 없는 거예요. 방법이 없어진 거예요. 차라리 다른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도 한 이천십 년대 후반부터 굉장히 본격적으로 테슬라처럼 했다라고 하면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흘러가면서 오히려 네, 덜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테슬라는 거의 끝났는데 그냥 이제 약간 회초리 맞고 있는 거고, 다른 애들은 이제 시험 치지도 않았는데 문제를 하나도 모르겠는 그 상태예요. 근데 선생님은 회초리를 이제 한 열 개 들고 있는 거죠. 결론을 얘기 드리면 어쩌면 반자율에서 자율주행으로 가는 그것을 글로벌 자동차 회사들 대부분은 하지도 못할 수도 있겠다. 결국 그들은 누군가의 기술을 사서 쓰는 걸로 할 수밖에 없겠구나. 결국 누구의 기술을 사서 쓸까? 지금 가능성이 있는 건 테슬라, 그 다음 중국입니다. 중국의 화웨이를 비롯해서 중국의 기업들이 그래도 상위권에 좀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예요? 중국의 소프트웨어는 미국에 못 팔아요.
그러니까 중국의 그 기술을 글로벌의 자동차 회사들이 쓴다라고 해서 중국에는 팔 수 있겠죠. 유럽에도 팔 수는 있겠죠. 뭐 다른 나라에 팔 수 있겠지만 문제는 미국에 못 팔아요. 그럼 똑같은 자동차 이제 자율주행의 그 기술을 미국에 파는 차는 이걸로 뭐 다른 걸로 해야 돼요. 그 다음 그 외의 시장은 중국 걸로 해야 돼요. 자, 만약에 거기에서 테슬라도 실제 에프에스디를 기술로 해서 판매를 한다라고 하면 테슬라의 기술은 미국에 팔 수도 있겠고 전 세계에 팔 수도 있겠죠. 근데 테슬라의 가치를 본다면 안 파는 게 맞겠죠. 기술을 못 쓰게 하는 게 맞겠죠. 그러면 넘사벽이니까. 근데 혹시라도 어, 판다라고 한다면, 쓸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네, 이중으로 또 개발해야 되는, 미국에 팔려면 해야 되는, 아니면 미국에는 테슬라를 쓰고 다른 나라에는 중국산을 쓰고 뭐 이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그냥 한 대 개발하는데 테슬라가 실제 기술을 쓰게만 해준다면 테슬라 기술을 쓰는 게 정답이겠죠. 근데 이 유사한 형태를 우리가 이미 다른 곳에서 봤죠. 바로 북미의 충전 시장을 다 정리해버린 테슬라의 엔에이씨에스 방식입니다. 다른 장점이 있을 거잖아요. 디씨 콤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미국은 네, 엔에이씨에스 방식으로 다 통합을 해버렸죠. 그래서 테슬라는 개꿀잼인 거죠. 물론 그걸로 해서 돈을 뭐 많이 버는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이런 유사한 사례를 우리 본 거예요. 아, 기술적으로 압도적으로 높다? 아, 시장에서 우위가 확실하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되죠? 어, 테슬라가 우리가 표준으로 할게요. 그러니까 그래, 어쩔 수 없네. 하자. 그리고 그쪽으로 대통합되는 이걸 봤어요. 아, 생각보다 테슬라가 열려있네? 그러면 에프에스디 기술도 유사하게 갈 가능성이 얼마든지 존재한다는 거죠. 왜? 어차피 이제 벽이 세워서 자동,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못 가니까 그러면 그래, 그것도 엔에이씨에스 충전 대통합한 것처럼 그러면 에프에스디로 가자 라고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 판결을 보면서 야, 테슬라 미래에 어둡네, 그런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 오히려 시작도 못한 다른 자동차 회사들이 정말 답이 없다 라는 겁니다. 감사합니다.